이곳은 이탈리아의 피사라는 도시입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태어난 마을이면서 동시에 피사의 사탑으로 유명한 동네죠.
저는 사실 몰랐어요. 이 피사의 사탑에 올라갈 수 있는지 몰랐는데 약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지불을 하면은 짜잔, 이렇게 피사의 사탑에 직접 올라갈 수가 있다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아마 엘리베이터는 없을 거예요. 그쵸? 계단으로 열심히 올라가서 피사의 사탑 내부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사의 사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에 이렇게 뻥 뚫려 있구나. 역시 역시 그냥 생 계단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좀 기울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게 피사의 사탑이 지진이 나도 안 무너지는 이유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은, 아, 그 이유 알았는데 까먹었다. 아, 어,
This is crazy.
Yes, crazy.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어, 도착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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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뭐지? 여기 비밀의 방이 하나 있는데 확실히 기울어져 있다는 좀 느낌이 들어요. 되게 보세요, 여기 내리막길이에요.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지금 내리막길 같은 느낌이에요. 야, 이쁘다. 이야, 이쁘다. 여기 비밀의 방 같이 되게 조그만 방이 있는데 어, 여기 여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수 있대, 여기도. 여기가 드디어. 오, 뭐야, 안에 뭐 있어.
이 피사의 사탑과 관련된 일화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갈릴레이의 낙체 실험입니다. 약 오백 년 전 당시 사람들은 무거운 물체는 가벼운 물체보다 더 빨리 떨어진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릴레이는 이 피사의 사탑에서 무거운 공과 가벼운 공을 함께 떨어뜨리는 낙체 실험을 통해 무거운 물체와 가벼운 물체가 같이 떨어진다는 것을 증명했다고 전해지죠.
어, 재밌는 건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은 갈릴레이가 이를 직접 실험했다고 보고 있진 않습니다. 단지 갈릴레이를 돋보이게 하려고 지어낸 것이라는 얘기가 아직까진 지배적이죠. 어, 갈릴레이 얘기가 나온 김에 저는 피사 근처에 위치한 이탈리아 피렌체로 이동했습니다.
네, 제가 이곳에 왜 왔냐면요, 바로 갈릴레이 갈릴레오 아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 박물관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 박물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Full fee 십 유로. 와우, 십 비싸. 너무 비싼데요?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갈릴레오의 손이겠죠? 이, 이가 이렇게 크진 않겠죠? 그리고 이것도 손 아니야? Middle finger of Galileo's right hand. 오, 갈릴레오 오른손의 가운데 손가락이라고 합니다. 아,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한데? 가운데 손가락이니까. 이 책이 바로 그 유명한 갈릴레오의 시데레우스 눈치어스라는 책입니다. 여기 뭐 필기도 해놨어요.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이렇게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을 통해서 달의 표면을 이렇게 그렸고요. 그 당시에는 모든 천체는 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매끈하고 완벽한 구에 가깝다고 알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을 통해 본 달의 모습은 완벽한 구도 아니었고 매끈하지도 않았죠.
지금은 태양계의 중심이 태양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불과 몇백 년 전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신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우주의 중심이 지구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모든 천체는 지구 중심으로 돌았죠. 그것도 무려 천오백 년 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굉장히 큰 충격을 줬었죠. 달의 표면뿐만이 아니라 목성의 위성을 발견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태양계 내부에서 지구를 중심으로 돌지 않는 천체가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죠. 하지만 세상은 믿지 않았습니다. 특히 교황청은 이를 성서에 도전한다고 생각하기도 했죠. 갈릴레이는 시무룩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딱 보면은 뭔지 몰라요. 이게 뭐야, 이거 뭐 시계 종도 아니고 뭐지 싶을 수 있는데 한 가지 일단 설명드릴게요. 자, 이 가운데가 태양이고 그 왼쪽 얘가 지구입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이 친구가 목성이고요. 그래서 지구에서 목성의 위성이 어떻게 보이는지 여기 옆에 이렇게 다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아, 틀렸구나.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통념이 틀렸구나. 이거를 제시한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죠. 여러분, 이 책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의 두 가지 주요 세계관에 관한 대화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지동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뒷받침하는 내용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책이 출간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격렬한 항의가 이어졌고 금서로 지정됩니다. 갈릴레이는 종교재판소에 회부됐죠. 그리고 죽을 때까지 집 밖으로 나올 수 없는 가택연금형에 처해졌습니다. 본인이 직접 보고 얘기하는 것조차 믿어주지 않았던 세상이 얼마나 답답했을지 그리고 미웠을지 감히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지 삼백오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로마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갈릴레이 재판이 잘못된 것임을 인정하고 갈릴레이에게 사죄하였습니다.